이차함수 두 개가 있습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. 봅시다. Fx는 gx라는 방정식 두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을 찾을 수 있는 거죠. 그게 서로 다른 두 실근, 교점의 x좌표가 알파랑 베타라는 겁니다. 그럼 대입했을 때 f알파는 g알파고요. f베타는 g베타겠다. 뭐 이런 걸 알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요 방정식을 그냥 세워봐도 돼. 이렇게 fx를 씁니다. 그리고 gx를 씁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친구 두 개가 같다라고 쓴다면 그 해가 알파랑 베타겠죠. 전개해줄게. X제곱 빼기 2ax하고 a제곱은 사라지네요. 마이너스 x제곱하고 마이너스 4a니까 플러스 4ax. 그 다음 4a제곱 사라지네요. 더하기 b가 됩니다. 이항해주시면 2x의 제곱에 6ax에 마이너스 b가 0이고요. 양변 2로 나눌게. 이렇게 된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이야기. 되겠지? 근데 나번 조건 보면 베타 빼기 알파가 있잖아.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알파 더하기 베타를 3a라는 거 근과 계수의 관계로 알아내놓고 베타에서 알파 빼면 2잖아. 그러면 두 개를 더해주면 베타만 두 개 남지. 그게 3a 더하기 2잖아. 그러면 베타 하나는 그것의 절반 2분의 3a 더하기 1이고요. 알파는 두 개 더해서 3a래. 그럼 2분의 3a가 있었을 것이고 1 도로 빼줘야 되겠네. 되겠지? 그리고 두 근의 곱도 알 수 있어. 마이너스 2분의 b라고. 되겠죠? 뭐 요 정도까지 좀 주어진 조건 가지고 알 수 있을 것 같고 기역번부터 한번 봅시다. A가 1이래요. 그러면 알파는 2분의 1이죠. 베타는 2분의 5죠. 근과 계수의 관계 여기다 대입하면 4분의 5지. 4분의 5가 마이너스 2분의 b입니다. 그럼 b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오는 거 맞지? 기역번 맞는 보기야. 됐죠? 뭐 요거는 간단하게 좀 해결이 됐고, 이제 니은부터가 좀 의미가 있는데 니은을 봅시다. F의 베타에서 G의 알파를 뺀 게 요게 좌변이죠. 근데 우리 방금 얘기했잖아. G알파는 F알파랑 똑같아. F베타는 G베타랑 똑같아. 교점이니까. 그러면 요거 이런 의미야. 이렇게 좀 바꿔볼게. 일단 함수를 통일해 볼게요. F베타 빼기 F알파라고 하면 둘 다 교점인데 교점에서의 함수값 y값이지. 즉 높이죠. 높이의 차이라고. 교점에서 높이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건데 단 조건은 베타가 좀 더 오른쪽에 있는 거지. 이만큼 크니까. 그지? 그러면 얘는 오른쪽 교점에서 왼쪽 교점의 높이를 뺀 거야.
되겠죠? 그러면 요 두 값의 차이는 지금 우변을 봅시다. 우변은 G의 2a에서 GA를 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GA가 아니고 FA군요. FA를 빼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2a라는 x값이 무엇이며 a라는 x값이 뭔지 fx식을 보면 딱 압니다. 아, 우리 아까 귀찮게 전개했는데 문제에서는 일부러 이렇게 살려주고 있어. 여러분들 바로 꼭지점인 거 체크하라고. 됐지? 그러면 g에다가 2a를 넣으면 요만큼 0 되면서 4a제곱 플러스 b일 건데 여기 어찌됐든 꼭지점의 y좌표야. 그리고 f에다 a 대입하면 요만큼 0으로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a제곱이 나올 건데 그것 또한 f의 꼭지점이야. 됐죠? 그럼 얘는 꼭지점의 높이의 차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이 이야기입니다. 교점의 높이 차이는 항상 꼭지점의 높이 차이보다 작거나 같은가 라는 질문인데요. 그래프를 그려보자. 일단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거야. 요거 fx죠. 그리고 gx가 있을 건데 일단 만나야 돼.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? 그치? 폭은 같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만 다르잖아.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오른쪽 교점은 어디에 있어? 여기에서 여기 왼쪽 교점의 높이를 뺍니다. 그럼 뭐 수직인 선들 뭐 이렇게 그려본다면 요 높이의 차 요거지. 그런데 우리 꼭지점의 높이의 차는 G가 항상 높아요. 그지? 그리고 F가 항상 낮아요. 그거는 교점을 만들려면 어쩔 수가 없어. 이 빨간색 높이의 차가 요거잖아. 얘가 항상 크겠지. 맞나요? 왼쪽 교점이 더 높이 있을 수는 있어. 하지만 이 빨간색 길이보다는 항상 작을 거야. 되겠죠? 그래서 니은번도 맞는 보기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. 되겠지? 디귿번으로 갑시다. 디귿번을 보시면 여기 G 베타에서 F 알파를 뺀다. 이렇게 이항을 해볼게. 그럼 얘가 5a제곱 플러스 b인데요. 우리 여기 있는 요 친구 어디서 보지 않았니? 이거 보자마자 아, 얘에서 얘 뺀 거구나 이런 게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? 그러면 얘는 G의 2a에서 F의 A를 뺀 거다가 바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? 그러면 여기 같으니까 원래 우리가 니은에서 확인한 건 오른쪽이 크거나 같다잖아. 그치? 그런데 지금 얘가 같아지는 순간을 살펴보세요 라는 거야. 그럼 이런 말입니다. 여기 교점이지. 교점, 교점 얘네들이 더 멀어져야 돼. 그럼 그 말은 얘가 꼭지점으로 더 가까이 가고 얘가 꼭지점으로 더 가까이 가. 그렇게 가서 실제로 꼭지점에서 만나고 꼭지점에서 만나라 라는 뜻이야. 되겠니? 뭐 그래프를 다시 그려본다면 이렇게 되겠죠. 뭐 여기다 그려볼까?
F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에 꼭지점이 있어요. 그리고 G는 그 꼭지점을 지나야 되고 쭉 올라가다가 꼭지점에서 만나면서 다시 내려와야 돼. 얘가 G, 얘가 F인 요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야. 되겠지? 그러한 순간 B가 마이너스 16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이해되세요? 그럼 이제 봅시다. 여기에 있는 요 꼭지점이지? 얘 교점의 입장에선 알파고 꼭지점의 입장에서는 F의 꼭지점이니까 X좌표가 A야. 맞죠? 그리고 요 교점의 입장에서 보면 너는 베타인데 얘는 알파 더하기 2이기도 하고요. 너는 또 2a이기도 해. 이거 맞죠? 그 상황에서 우리 한번 A 구해봅시다. 우리 아까 확인한 식 중에서 이런 게 있었지. 알파는 2분의 3a-1입니다. 그런데 알파는 a이기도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식 세울 수 있겠네. 2분의 3a-1은 알파인데 그게 또 a예요. 됐지? 이항하면 2분의 1a는 1이에요. 따라서 a는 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그러면 우리 이제 b 구하려면 아까 b 구할 때 우리 어떻게 했니? 알파랑 베타를 다 구했잖아. A가 2입니다. 그럼 알파 같은 경우에는 요 식에다 대입하면 3 빼기 1이니까 2고요. 됐지? 그리고 베타 같은 경우에는 3 더하기 1이니까 베타는 4예요. 됐지? 알파 베타는 8인데요. 요게 두 개의 곱은 마이너스 2분의 b였잖아. 따라서 b의 값은요, 마이너스 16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따라서 디귿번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.